자, 에이씨씨 아세토 코르사 키리그 제삼, 아, 삼 라운드 랠리크로스 예선 C조 경기입니다. 이번엔 제가 직접 경기에 참여를 합니다. 저를 응원해주세요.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지금 자리가 조금 좋진 않은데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올라갑니다. 두 명만 제끼면 되거든요. 이 등, 예선 이 등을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기 삼십 초 뒤에 시작합니다. 예능 아니에요. 다큐입니다. 다큐예요, 여러분들. 이거 rating이 걸린 거기 때문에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어? 랩 인정 안 됐어. 아니, 이게, 이게 무슨 말이지? 아니, 랩 인정이 안 됐어, 이거. 아니, 말이야, 막걸리야. 와, 이게 뭐야, 이게. 아, 이거 랩 인정이 안 됐어, 이게. 이게 리셋되면서 게임이 이상해졌네. 아, 이거, 이게, 이거 이상한데?
아이씨. 아, 방송 끄고 싶네, 씨. 아, 이거 이상해졌어, 이거. 아, 이거 리셋되는 게 어딨어, 이게. 아, 진짜 어이없네. 자, 이렇게 끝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경기 끝납니다. 피엠유, 비캐드, 국가순으로 끝이 나고요. 피엠유님 일 등. 어? 아, 마지막 역전됐나요? 아, 국가님 이 등, 비캐드 삼 등 끝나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삼 경기. 이게 말이야? 이게, 이게 좀 경기 끝납니다. 예. 예, 끝이 나네요.
지금 국가님이 그럼 이 등이신 건가요?
예, 끝났네요.